라임이와 번개가 숨바꼭질을 했는데 라임이가 나무 구멍으로 들어가 숨었다. 번개가 술래였는데 라임이를 찾다 없어서 나무구멍을 기웃거리다 둘러보며 나무구멍 속으로 들어갔다. 긴 통로가 나무구멍 속에 있었는데 그 통로는 마법세계로 가는 비밀 통로였다. 그러자 번개는 마법세계로 떨어졌고 그곳에서 라임이를 만났다. 번개와 라임이는 나갈 수 없는 것을 알고 헤매다가 커리를 만났는데 그 커리는 성의 문지기 기사였다. 커리는 다짜고짜 마녀의 성으로 번개와 라임이를 끌고 간다. 마녀들 앞에 놓인 번개와 라임이는 결정이 내려질 때까지 감옥에 가기로 한다. 며칠 후 사형장을 눈앞에 두게 된다. 그때 말랑이가 안돼! 하며 요술지팡이를 휘둘렀다. 그러자 마녀 둘이 악! 하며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된다. 마녀 둘 하니와 동생 하나는 마법에 걸렸던 것이다. 그때 라임이의 비명소리가 들리고 번개의 잔소리가 들리며 꿈에서 깬다.
술래잡기, 고무줄놀이, 말뚝박기, 망까기, 말타기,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.
아침에 눈 뜨면 마을 앞 공터에 모여 매일 만나는 그 친구들, 비싸고 멋진 장난감 하나 없어도 하루 종일 재미있었어.
Wow!
Wow!